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낚시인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강입니다. 반박시 여러분들 말씀이 무조건 100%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간은 저에게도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을 절대로 허비하지 않는 영상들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하고 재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한 업체만 거의 에기를 독점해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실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필요하신 건 다양한 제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나름대로 낚시를 오래 다녀본 입장에서 추천해 줄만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것인지, 그리고 그 제품이 가격 대비 성능이 나오는 것인지 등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유튜버의 또 하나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을 홍보해서 얻어지는 홍보비는 전액 아산시청을 통해서 아인하우스라는 보육재단에 기부가 될 거고요. 100% 다 기부가 될 겁니다. 원래는 본사와 얘기가 된 게 10명한테 이벤트 상품을 걸어서 이제 발송을 해주기로 했는데, 그냥 아직 본사하고 이야기가 된 건 아닌데 제가 20명으로 시원하게 제가 여러분들 쓰시라고 <laughs> 이벤트 또 넉넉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준다 그러면 까짓 거 내 돈 가지고 여러분들 해드리는데 뭐 크게 아까운 것도 없고요. 자, 이 아도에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게 된 경위는 일단은 헬다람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제가 작년에 갑오징어 낚시를 갔을 때 이제 헬다람님이 갑오징어에 거의 처음이었을 때, 그러니까 갑오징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다니시는 건 아니었고 헬다람님이 뜨문뜨문 이렇게 갑오징어 낚시를 다니고 있었던 그런 딱 때였는데, 이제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에기가 있구나. 그때 헬다람님이 가지고 오셨던 에기가 이제 아도 에기였거든요. 미모의 우리 헬다람님께서 <laughs> 가지고 오셨던 게 선택받은 에기가 아도 에기였는데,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처음에 봤을 때 무슨 병든 물고기 가지고 온 줄 알았어요. 모양 형태 자체가 약간 좀 병든 물고기를 모티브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에기들인지 간에 일단은 모양과 형태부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업체의 어떤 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 형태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지만 대다수의 제품들이 결국은 요즐이나 야마시타의 dropper라든지 이런 스타일들을 너무 카피를 하면서 그냥 천쪼가리만 바꿔가지고 씌우고 판매를 하고 이런 형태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국은 이런 형태로 제품이 개발이 되다 보면은 업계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결국은 금형은 돌고 돈다고. 결국은 똑같은 제품들이 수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 게 지금 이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올해도 역시나 그래서 광고 제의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게 이런 dropper 스타일의 일제 에기들과 똑같이 생긴 형태를 가진 이런 에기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이 부분은 제가 전부 다 고사를 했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좀 여러분들께 좀 특이한, 그래도 좀 연구 개발한 티가 나는 에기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업체들이 몇 군데가 이제 있더라고요. 그 업체들에 한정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 금형비를 투자를 해가지고 새로 개발한다는 게 사실은 적지 않은 돈인데, 이런 다양한 시도들이 좀 계속 있어야 천편일률적인 시장에 뭔가 좀 긴장감을 확 불어넣는 그런 그 어떤 움직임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근데 이게 제가 그냥 뭐 에기 광고가 돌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에기가 <laughs> 졸라 예뻐요 진짜. 이게 여러분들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거 보시면 진짜 너무 영롱하게 이쁜 요런 스타일, 정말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노란 색깔의 요런 nude body, nude body라고 해야 되나? 누드 레이저라고 해야 되나 이걸? 약간 요런 스타일도, 그다음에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보니까 이 제조사인 킬베이트라는 곳이 제가 문의를 조금 해보니까 이 금형이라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얘기를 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한번 물어봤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중국에다가 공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마음 먹고 카피를 뜨려고 금형을 새로 파지 않는 이상은 카피 자체가 나오기가 힘들다 라고 하셨고, 자체 제작 자체 생산이다 보니까 이게 뭐 일반적으로 위탁으로 생산하게 되는 OEM 방식하고는 조금 다른 방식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마감이라든지 퀄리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우수하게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제로 이 레이저 퀄리티가 제가 봤을 때는 일제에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레이저 퀄리티는 제가 사실은 이 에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도 되겠다라고 생각된 게 딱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일단은 가장 컸던 게 레이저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현존하는 국산 에기들 중에서 레이저 퀄리티는 거의 top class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제 에기하고 뭐 다 포함해가지고 레이저 퀄 자체만 놓고 보면은 예, 이건 진짜 당연히 top of top class 중에 하나입니다. 뭐 제가 광고 하나에 영혼을 팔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laughs> 소개해드릴 이유는 없고요. 제가 쓰지도 않는 광고비에다가 제가 영혼까지 태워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할 필요는 없고요. 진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정말 제품 마감 퀄리티라든지 표면의 어떤 질감이라든지 텍스처라든지 아니면은 이 레이저라는 부분의 어떤 품질이라든지, 이게 우리가 실제로 그냥 보면 알잖아요. 아, 이게 그냥 요줄이 짱이구나, 아니면은 그냥 아, 이거 진짜 제품 괜찮다 이런 느낌이 드는, 이거 실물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마 더 깜짝 놀라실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괜찮고, 훅도 바늘 같은 경우도 일제산을 사용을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도래 같은 부분도 굉장히 최고급 도래를 쓴 거 티가 확확 나네요. 실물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실물을 한번 클로즈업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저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 레이저 퀄이 정말 이게 보통 레이저 퀄이 아니거든요. 이런 요 정도 레이저 퀄을 낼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 레이저 때문에 굉장히 점수를 많이 주는 부분이고, 자, 요 색동 이런 것도 쭈꾸미도 잘 타겠네요. 요런 거. 이게 지금 보니까 요게 요런 누드 색깔이 이게 보니까 남당항 쪽에서 이게 이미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남당항 쪽에 있는 뭐 선단에서 요걸 아예 그냥 뭐 교과서처럼 쓰는 것 같던데 확실히 퀄이 좋아요. 이런 것도 보면은 퀄이 굉장히 좋고, 이런 것도 보면은 어우 야, 퀄 좋습니다. 오늘 제품 프리뷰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또 구매하시는데 판단에 있어서 자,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도 올해 낚시 즐겁게 하시고 올해 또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은 천수만이나 원산도 뭐 인천권 어디 하나 빠질 것 없이 쭈꾸미가 그래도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좋은 제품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낚시 가실 때 좀 챙겨가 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다. 저도 뭐 당연히 <laughs> 광고가 들어왔으니까 이 업체 제품으로 좀 낚시도 좀 많이 해보고 제가 느낀 점을 조금 더 현장 필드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풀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